네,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, 부평입니다. 오늘 비가 많이 와서 내부에서 이렇게 인사드리는데요. 바로 앞쪽 이 부분이 시장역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오른쪽으로 가시면 부평구청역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위치는 바로 앞쪽이 부평 초등학교입니다. 부평 동초등학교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집에서 바로 초등학교 운동장이 보입니다. 그리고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집이에요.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, 외부 테라스, 외부 발코니 이렇게 보시면 외부 발코니도 있습니다. 이사 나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내부 상태는 청소나 이런 건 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통 베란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비가 많이 오는데요. 내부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. 내부로 이동하시죠. 주방과 거실은 마주보고 있습니다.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. 주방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입니다. 화이트 톤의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. 가스레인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 같은 경우는 네모 반듯한데요. 폭이 4m가 나옵니다. 굉장히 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TV 같은 경우는 70인치, 그 다음에 소파 같은 경우는 4인용 소파를 놓으셔도 충분하실 것 같아요. 왼쪽으로는 안방이 위치되어 있고요. 오른쪽으로는 중간방과 작은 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. 일단 2번 방부터 보여드리면요. 여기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3m가 넘습니다. 3000에 지금 요렇게가 2100 나옵니다. 굉장히 큰 중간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쓸모 있고 성인 자녀분 쓰셔도 부족함이 없는 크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안쪽으로는 작은 방입니다. 2500에 2300인데 이쪽으로도 양쪽으로 베란다가 있습니다. 창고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쪽으로는 보일러실이 위치되어 있어요. 지금 이렇게 거뭇거뭇한데요. 이사 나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거는 페인트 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일러, 그 다음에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여기 확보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볼게요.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요, 안방이 위치되어 있습니다. 안방 붙박이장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욕실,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안방 채광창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침대 놓으시면 멀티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. 그래서 여기 기존에 사시던 분이 수납장하고 이렇게 놓으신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으로 부부욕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전체적으로는 대형 평수 방 3개, 화장실 2개, 어마어마한 통베란다와 외부 테라스를 가진 집입니다. 시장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집인데요. 2억 초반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고층 view를 보실 수도 있어요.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요, 매물번호 확인 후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